안녕하세요. 다육이 놀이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어, 저의 친구의 지인이신 언니네로 다육이 구경 왔습니다. 예쁜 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지금 감탄을 연발하면서 이렇게 찍고 있네요. 너무너무 예뻐요. 이 선인장 열매래요. 저는 꽃인 줄 알았는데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네요. 여기 창문에도 이름을 안 써놓으셔서 언니도 잘 모른다고 하시네요. 저 아이는, 이 아이는 청옥 같아요. 청옥. 오래된 듯 합니다. 야리야리한 게 너무 예쁘죠? 창문에도 백봉, 러블리로즈, 아가들 너무 예쁜 애들이 많네요. 그래서 오늘 언니네로 놀러 왔답니다. 제가 키가 작아서 마디바 한번 보세요. 너무 예뻐요. 마디바가 화분을 갈아줘야 할 듯해요. 너무 커서. 이 아이는 이름을 잘 모르겠고요. 이 아이는 저쪽에 이름이 있는 듯 해서 제가 한번 볼게요. 아, 닐리시나가 이렇게 크네요. 저희 집 닐리시나는 자그마한 아이가 있는데 언니는 엄청 큽니다. 여기 이 아이들은 아보카도 크림 같은데 문을 열 수가 없어요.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아보카도 크림 군생 너무 예쁘죠?
이 아이도 미인 종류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, 이름을. 여기도 창문에 이렇게 많답니다. 선반이란 선반은 다 놓으시고 <laughs> 키우고 계신 듯 해요. 또 바깥으로 나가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아치형으로 나무를 이렇게 걸으셔 갖고 난 종류를 이렇게 올려 놓으셨고요. 너무 예쁘죠? 호야도 걸려 있고요. 저기 대문 앞에, 대문 위에도 선반을 달으셔서 바이솔, 바이솔도 예쁘고, 여기 대문 위에 조그만 선반만 <laughs> 있으시면 올려놓으신 듯해요, 화분을. 여기 강아지 인형도 보이네요. 너무너무 이쁘게 다육이들하고 화초로 꾸며놓으신 것 같아요. 정말 너무 예쁩니다. 오늘은 부천에 있는 지인 언니네 놀러와서 이렇게 예쁜 영상들 담아 보았네요. 자, 위에 선반 아이들 한번 더 보여드리고, 이 아이는 이렇게 몇 년이 지나니까 목대가 이렇게 컸어요. 우와, 너무 예쁘죠? 페리도토가 여기 문 앞에 또 있네요. 이 아이는 이름을 잘 모르겠고요. 지인 언니네 가서 개인이신데 다육이들을 많이 키우고 계셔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았고요. 영상을 찍고 커피도 마시고 수다도 떨고 그러고 나서 집에 돌아와 보니 이렇게 기분 좋은 택배가 와 있네요. 이 아이들은 창인데요. 해오른 다육에서 판매하는, 어, 처음에 일 차로 판매할 때는 제가 이 홍단을, 어, 보고만 있다가 못 샀어요. 그런데 어제 또 이 차로 다시 판매를 하시길래 얼른 들어가서 샀답니다. 이 홍단이 너무 그날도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도 이 홍단 때문에 사게 되었어요. 물론. 그런데 홍단뿐 아니라 이 아이들도 저는 없는 아이들이에요. 레드 슈퍼클론인데요. 너무 앙증맞고 귀여워요. 색깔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죠. 작은 아이가 꽃대도 올리고 한번 잘 키워볼 거고요. 또 이 아이는 환엽 에본인데요. 어, 이렇게 큰 아이는 저는 처음 사봤어요. 환엽 에보니. 어, 이 아이도 저는 없는 아이라 예쁘게 잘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어, 너무 예뻐요. 어, 뿌리도 좀 많이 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심고 키우기가 참 좋을 듯 합니다. 뿌리가 없는 아이보다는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블랙킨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뿌리가 몇 나 있어요. 좀 더 뿌리가 많이 난 다음에 어, 심어줄 거고요. 이 아이는 자구들을, 작은 아가 자구들을 세 개나 세 아이나 품고 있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조금 삐뚤어지게 <laughs> 크고 있는 것 같아요. 잘 한번 키워 볼게요. 어, 또 이 아이는 비엘라 금이라는 아이인데요. 서비스로 주셨어요. 어, 하나에 천 원씩 가격을 또 깎아서 판매를 하셨고, 거기다가 이렇게 통큰 또 서비스를 주셨네요. 미엘라 금 군생이고요. 너무 예쁘죠? 이 아이들 잘 한번 키워볼게요. 해오름님, 찐님, 어, 평택에서 저희 시흥까지 이 아이들이 잘 도착했네요. 이 아이들 잘 키워서 영상에서 자주 보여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 그럼 오늘은 어, 언박싱하는 이 모습으로 영상을 마칠게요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